라면이는 야채를 좋아하나. 이건 치킨 똑같아. 그렇다면 내가 고른 건 바로 이것.
그게 뭔데?
짜잔.
뭐 이름이 뭐야?
짜잔.
안 보여.
짜잔. 훈제 말고기.
훈제 말고기. <laughs> 왜? 왜 말고기 안 먹어봤으니까? 그리고 여기만 있으니까 하나 사가자. 라면이 또 수술하고 먹어야지.
어? 이건 뭐야? 머리끈.
음.
아, 이건 또 뭐야? 이게 뭐지?
음.
아, 엄마 이게 그거네.
뭐.
강아지 그 안에 넣는 그, 그거 울타리.
음. 안전, 안전망?
어, 어, 이건 또 뭐야?
음.
아플 때 먹는 건가 보네. 고급사료 어딨나? 고급사료. <laughs> 어, 이건 또 뭐야?
음.
어, 이건 뭐지? 야채 닭고기. 대충 통역한 거야.
음. 그렇게 써 있어?
아, 걔는 사진에 보고 그냥.
사진 보고?
응.
여기가 한글도 있는데?
어? 아니야.
여기, 여기, 여기 있잖아.
응? 아니, 뭐가 들어있다.
애완견 큰 사료, 액상 고형물.
아, 근데 뭐 들어갔다고 안 써있어.
음, 치킨 스튜. 이렇게, 아, 치킨 스튜.
아, 치킨 스튜.
이거는 베지터블. 음.
엄마, 내가 고른 거는 말고기야.
음. 음, 말고기가 낫겠다.
그치? 여기밖에 없잖아, 말고기.
음.
좀 이따 사줘야겠다.
음.
근데 이건 또 뭐야? 이거는 청결 처리가, 어, 이건 뭐야? 핑크색, 이건 고양이 거고. 근데 치킨 게살은 뭐야?
이렇게 다양한 통조림도 있고 진료실이나 병실도 엄청 깔끔하네. 최라면 저기 써있네.
어?
<laughs> 최라면.
아, 체람이 써있어.
응.
뭐 이건 뭐야? 이만 구천 원이라는데 이게 뭐지?
최라면이 맨 마지막인 대기 손님 최라면. 수술 중인 애들도 많네. 여기서 미용도 해주네.
뭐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
응.
프로바이오틱스. 이게 뭐지?
그거는 유산균. 아, 최라면 나왔네.
이게 뭐야?